코로나 팬데믹의 위기 가운데 침체되어 있는 한국교회를 목자의 심정으로 세우고자 사랑의교회 온 성도들은 사랑과 섬김으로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개최하였습니다. 2022년 9월 26일 제1회 대회가 회복을 넘어 부흥이라는 주제로 전국 3,700여 교회 5,596명의 목회자들과 사모님들이 참석하여 간절한 기도와 은혜 가운데 한국교회의 대전환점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3,162개의 교회 사역 물품 후원과 승합차 4대와 노트북 300대 등 목회에 필요한 물품으로 섬겼습니다.
사실 작년에 차를 폐차를 해야 되는데 그래 상황이 안 돼서 18년 동안 탔고 또 35만 이상을 뛰었습니다.
아무쪼록 이러한 저희의 도전과 새 힘을 얻은 것이 많은 목회자들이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국교회의 부흥으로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스타리아를 이제 받기를 기도했고 이 사랑의 교회 섬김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하고 저희들도 부흥이 되어서 아낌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저희 교회가 되기를 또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특히 홈스테이를 통해 한국교회를 섬김으로 큰 감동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품어주셔서. 아, 아니에요. <laughs> 너무나 감사해요.
그래서 하여튼 그런 귀하신 목사님 부부를 저희.
정말 이 제일 작은 자를 모시는 이 집은 진짜 <laughs> 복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집같이 편하게 자겠습니다. <laughs>
2023년 10월 23일 제2회 한국교회 섬김의 날은 사랑의교회 설립 45주년을 맞이하여 더 큰 의미와 함께 개최하였습니다. 부흥의 첫걸음, 온전한 제자의 삶을 주제로 7천여 명의 사역자들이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천장을 울리는 찬양의 소리와 함께 거룩한 부흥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갔습니다.
2회 대회를 통해 TV, 건반, 반주기, 김치냉장고, 태블릿 PC, 노트북 등 3,928개의 사역 물품과 승합차 4대 등이 전국 교회에 배달되었습니다.
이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마치고 물품이 냉장고가 도착할 거다라는 문자를 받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또 기뻤습니다.
한국교회 섬김의 날은 더 깊은 영성과 연합된 친밀감으로 뜨거운 부흥을 일으키는 거룩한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목자, 이 돌아온 탕자 자식을 품고 있는 아버지 밑에는 피와 눈물이에요. 주님의 보혈과 우리의 그 목자의 눈물이 여기 들어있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무지개가 있는데 이거는 주님의 언약이에요. 언약. 오늘 이 주님의 온전한 심정을 깨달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무한하신 자원에 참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전부의 영적 용량을 키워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그 섬김의 현장 속으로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2회 1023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서 스타리아 승합차를 받게 된 이영남 목사는 대전에서부터 전라남도 신안까지 차로 이동한 후 다시 배를 타고 고이도 섬까지 매주마다 먼 거리를 오가며 7대 교회와 고이도 섬 주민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섬이다 보니 마트도 없고 그러다 보니 제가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아주 작은 거지만 이렇게 선물을 준비해서 매주 섬기고 있습니다. <laughs>
제일 먼저 강향자 권사님 댁으로 발걸음을 향했습니다.
권사님, 잘 계셨어요? 권사님께서 이렇게 반찬을 이렇게 풍성하게 정성껏 매주 제가 오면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렇게 상을 차려서 이렇게 대접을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을 것도 없어.
아이고. 여기 섬에 들어오면은 한 바퀴씩 이렇게 돌아요. 돌아서 어른들하고 인사도 하고, 그리고 외지인이니까 이렇게 오면 또 반가워들 하시고 하니까.
고장마을에 허리가 아프신 박춘자 권사님 댁을 방문합니다.
이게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혀서 힘이 하나도 안 들어서 너무 좋네요. 고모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바나나하고
허리가 아픈 게 그래서. 예. 어미 안 갖고 와도 돼.
네, 빵하고.
밤낮 오실 때마다 어떻게 하고냐.
네. 잘 지내셨죠?
들어오시오.
예.
오셨으니까 들어오셔야죠. <laughs> 여기까지 오셔갖고.
저는 꿈만 같았어. 그랬는데 그 스타리아 차가 오늘 나와가지고 제가 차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아이고, 주님께서 주셨는데 그러면은 저번에 가서 이제 가실 때 그 타고 다니고 그러겠구만.
<laughs> 네.
예.
그렇죠.
하나님께서 참말로 주셔서 얼마나 감사해요.
아유.
<laughs> 아유,
<laughs> 아유, 참말로. 다 섬기셔요. 쌀도 섬기시고, 뭐 잡곡이고, 뭐 고구마, 양파, 마늘.
그런 게, 아이, 멋이, 올해는 목사님이 헌차 타고 여태까지 다니셨는데 하나님께서 큰 차를 주셔갖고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사랑의 교회 교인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이동을 하는 중에 동네 어르신을 만납니다.
뭔 차다?
저기 칠대교회
아, 칠대교회 목사님이요?
목사예요. 네.
오메 고맙고 감사.
근데 이 차를 저 서울에 사랑의 교회 거기에서 이 차를 주셨어요.
야, 어, 오메 오메 잘했네.
그래가지고 이 차로 지금 이 마을에 이제 어르신들 인사도 하고 그렇게 하러 이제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아유 고맙습니다.
네.
수고또.
기도 좀 해주셔.
해요 해요 나 목사님도 기도하고 가정 그 큰물 그 집집마다 내가 기도하요.
네. 아이고, 할렐루야. 응. 내가 아유, 감사해요. 네, 네, 네.
야, 야.
네.
목사님,
건강하세요.
예.
네, 네, 네. 차 좋지요?
야, 참 좋네.
좋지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잘 가십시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오늘은 왠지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서 받은 스타리아 이야기로 고이도 전체가 떠들썩할 분위기입니다.
저는 여기 사역을 하면서 제가 이제 활력을 얻었고 또 건강도 또 회복이 됐지만 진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마을 어르신들이 정말 생명이 살아난 것 같은 그런 그 감동을 받아서 더불어 제가 행복하고 감사하더라고요. 어른들이 다 이렇게 만나는 분들마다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잖아요. 그죠? 이야. 누가?
우리 아들이.
그래요.
허리가 아프신 강향자 권사님이 도선을 타고 병원에 가기 위해 섬 밖으로 나가는 중입니다. 고이도 섬의 주민들은 하루 8번 정도 작은 도선으로 섬 밖으로 볼일을 보러 나갔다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천사 같은 목사님이에요. 그런 게 하도 좋은 게 나도 뭣도 없어도 막 마음이라도 좋은 게.
기분이 여간 좋소. 커갖고 깨끗해갖고. <laughs> 이 차 타고 교회 앞으로는 일 열심히 나갈랍니다.
스타리아를 처음 탑승한 최종윤 안수 집사님의 목소리가 유난히 밝습니다. 오늘은 고이도 7대 교회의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만일 피로다 이곳에 한없이 떠나 늘 찬송하겠네. 우리 귀한 아버지 사랑의 교회를 기도합니다.
목사님에게 더욱 그들을 주고 하나님 말씀 사명을 감당하는 얼마나 신명을 근데
뜨거운 기도 소리와 함께 은혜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사랑의 교회 섬김의 날이 계속될수록 이 한국 교회 나아가서 세계 열방의 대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저는 미약하나마 저도 사랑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영남 목사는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서 받은 은혜로 고이도의 섬사역이 더욱 부흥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충성! 그 스타리아를 활용함을 통해서 정말 이 군대의 복음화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군대에 교회에 나와오는 모든 장병들의 간식을 정말 그 스타리아를 통해서 잘 나르고 있고요. 또한 옆에 대대에 있는 여러 군종병들을 옮기는 수단으로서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남 고성에서는 제1회 926 한국교회 섬김의 날에서 받은 스타리아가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스타리아를 받은 지가 이제 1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정말 원하고 바라는 대로 스타리아를 주셔서 제가 군사에 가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이 117여단에 있는 모든 장민들에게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면서 하루하루 승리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서울 강북의 은혜 순복음교회에 기다리던 스타리아가 도착했습니다. 학수 고대한 만큼 기쁨이 넘칩니다. 스타리아는 이제 서울 강북 지역에 부흥을 일으킬 것입니다.
사랑의교회 감사합니다.
전주 주현교회에 드디어 스타리아가 도착합니다.
이 한국교회 섬김의 날을 준비해 주시고 후원해 주셨던 사랑의 교회 오정현 목사님, 장로님들, 온 성도들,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현교회가 이 길을 받아서 내년에 더 아름답게 성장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주 대양교회 박명란 목사님은 찬양 반주기를 받고 찬양이 살아있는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반주기를 이렇게 저희가 함께 기도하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두 번째는 그런 섬김의 날을 통해서 작은 교회들에게 세심한 배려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신 그 사랑의 교회 담임 목사님과 모든 그 중직들에게 또 성도님들에게 정말 정말 감사한 마음 큽니다. 네.
구미 목양교회에도 스타리아가 도착했습니다.
큰 선물을 주신 사랑의 교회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을 통하여 구미 지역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열심히 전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산상기도, 철야기도, 금식기도, 새벽기도, 특별새벽부흥회, 이런 건 한국교회 주신 자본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 기도를 가지고 나라도 세우기를 바라고, 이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완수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7천여 명의 목사님들의 힘찬 기도의 함성은 한국 교회를 일으켜 세울 것입니다.
이번에 우리가 기도하는데 2033 50은 뭐냐면 앞으로 10년 예수님 승천, 공교회 설립, 예수님의 지상명령, 이런 성령 강림의 2000주년이 되는 2033년까지 주여 대한민국이 50% 예수 믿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이 50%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We will keep, we will keep, we will pray, we will pray, we will witness every day.
사랑의 교회는 2033년 대한민국 50%가 예수님을 믿게 하자는 2033-50 비전을 선포하며 회복을 넘어 새로운 부흥을 위해 더 위대한 도전을 향해 전진할 것입니다. 사람에게는 진심, 하나님에게 전심으로. 사랑의 교회는 목자의 심정을 품은 온전한 제자로서 한국 교회를 섬기는 사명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온전한 제자의 삶. 우리는 사랑의 교회입니다.